뭔 소리야. 야, 너 지-
방향제가
어.
준빈아 손절당해.
응.
교보문고 가면 나는 향을 교보문고에서 사람들이 좋다 그러니까
교보문고에서 낸 거야, 그냥?
어, 교보문고 자, 자체 시리즈.
왜 다 죽었지?
The payload in motion stays in motion. Uh, excepting a number of circumstances, of course.
Heal 안 해? 위도우메이커 heal 안 해?
준빈이 마이크 차단해야 되나?
난 궁,
준철이야 지금?
어,
준철아.
네.
대답 없어? 준철아.
네.
네라고 했어요.
어, 준빈이 공부 안 하면 얘랑 놀지 마. 공부 안 하는 애랑 공부하는 애랑만 놀아.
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 알았지?
네.
학교에선, 한, 학교에서는 주철이 공부 안 했어.
뭔 소리야.
응, 팩트야. 인정해, 안 해?
인정 안 해. 야, 이킬금인데? 생각해보니까? 아유, 구슬을 여기다 뿌려.
예.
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.
Nice.
<laughs> 우리 겐지 궁게이지 마. 나랑 똑같은 거 사람이냐? 어떻게 똥내기랑 똑같지?
아, 개깝다. 야, 밀어! 그렇지. 야, 상대 위도 좀 한다잉.
내가 더 잘했어.
Où en étais-je?
아, 한 번 기절 시켰는데 잡지 좀 뭐, 모아서.
Nice. 역시.
이 기절 시간이 너프되니까 너무 안 좋다. 영 점 일오 초 그 너무 크다. 이제 깨자마자 바로 검은이 바로 찔려 되겠지.
아! 아니다.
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일까지니까
아, 이천이십 년이구나. 생각 이천십구 년이구나.
이천이십 년이잖아.
생각 이천십구 년이구나 올해. 까먹었다. 아니, 뭐 사람 헷갈릴 수도 있는 거지. 너무 멀어.
나와 나와 나와. 내가 내가 우선이야. 나이스 다 잘랐죠?
I'm on fire.
아 이거 브리기트 지, 아 이거 지킬로 바꿔줘야 돼. 너무 안 좋아 성능이. 그냥 화물 믿는 healer 됐어 그냥. 그러다가 상대팀 비비러 오면은 킬 넣는 healer야.
아!
이거 봐, 이거 포킬러 안 들어가니까 이게 바로 케, care가 바로 안 돼. 너무 후져 성능이.
연탈.
그말밖에 안 나와 그냥. 포킬이 안 되니까 답답해.
Where were we?
아 이 분화heal이 뭐야 이거. 힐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.
몇씩 들어가냐? 이십오?
아니야, 커. 작은 힐 백급으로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.
칠십오?
어, 그 정도는 들어가지 않을까?
쏠쏠한데?
어, 되게 많이 들어가. 나 방금 둔피 반피한테 줬는데 풀피 났네. 되게 많이 준.
엄마, 엄마, 엄마 미안해. 엄마 미안해. 아따, 겐지 잘하노.
내가 더 잘하네 겐지보다?
예?
내가 표창만 있었으면 쟤보다 잘했지.
오케이.
브리기테가 표창이 없는 캐릭터라서.
예. <laughs> 변명 잘 들었고요.
근데 브리기테가 heal량이 안 좋긴 하다. 삼천밖에 못 넣었어 지금.
아, 위도우 진짜 잘한다.
내가 더 잘하네. 왜 애들이 heal 안 받으려 하지? 브리기테라서 그런가?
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.
까비.
<laughs>
Nice.
야, 집결도 별로야. 개별로야 집결.
No one can hide from my sight.
헤헤.
Carry.
Bonjour.
둠피가 잘했네.
<laughs> What? Arisa?
어, 리사?
<laughs> Oh, Risa got the P O T G?
이거 한, 아, 어우 shit, aim, aim, aim.
설마? 에? 에?
이게 뭔데?
아, 컹한데?